안녕하세요, 동지입니다. 예산 짜는 날이죠. 어저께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감기 기운이 갑자기 와서 <clears throat> 지금도 조금은 감기 기운이 있긴 한데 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괜찮아요. 아무튼 그래서 원래 하려고 했던 컨텐츠는 다음으로 킵해놓고 예산 먼저 짜주려고 왔습니다. 자, 일단 제가 뽑은 돈은 16만 원이었는데 거기서 <clears throat> 박카스 사 먹는 걸로 1,000원을 썼던 것 같고요. 아닌가? 돈이 왜 이렇게밖에 없지? 아, 저축을 했구나, 어제. 아무튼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이거를 돈 부채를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돈 부채를 이렇게 일단 해놓고 <clears throat> 이거는 그동안 예치해놓은 돈들입니다. 여기까지 다 합쳐서 예산을 짜줄게요. 썸네일을 만들어 봐야겠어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아, 이렇게 한 거 맞나? 1,000원짜리가 너무 많아서 멋이 없네요. <laughs> 어쨌든 이렇습니다. 이걸 썸네일로 해야겠어요. 자, 이게 총 얼마인지 세줄게요. 2, 3, 4, 5, 6, 7, 8, 9, 10. 만원. 1, 2, 3, 4, 5, 6. 6,000원, 16,000원, 5,000원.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18만 원. 그 다음에 5만 원이 있네요. 그러면은 25만 1,000원이거든요. 예산이. 여기서 선저축 먼저 언제나처럼 해주도록 할게요. 5만 1,000원을 선저축을 해줄게요. 일단 잠깐만요. 5만 원짜리를 만 원짜리로 좀 바꿔주고 오늘 뭔가 되게 좀 <clears throat> 기운이 빠지는 날이었어요. 아직 하루가 다 지나진 않았지만 이거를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000원이랑 1,000원이랑 5만 원, 셋, 넷, 다섯, 51,000원을 저축을 해줄게요. <clears throat> 일단 휴가에 저축을 좀 몽창 해줄게요. 왕창 해주고 싶어요. 요새 휴가가 너무 가고 싶어요. 여름에 바닷가로 휴가 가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3만 원 해주겠습니다. 3만 원. 근데 휴가 비용이 이렇게 91만 원까지 필요할까 싶긴 한데 <laughs> 해외를 갈 수도 있는 거니까 또 해외 가기에는 살짝 좀 아쉬운 금액이다, 그죠? 3만 원 썼고, 그 다음에 성탄? 아니야, 위시에 1,000원 써주겠습니다. 위시저축에 1,000원. 위시저축에 1,000원. 다음에 친정하고 시댁에 10,000원씩 넣어줄게요. 친정, 시댁. 시댁에 10,000원.
이거를 <laughs> 언제 모으나 싶긴 하지만 또 모으다 보면은 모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렇게 저축은 모두 해줬고요. 저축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생활비 먼저 채워줄게요. 아, 용돈 먼저 채워줄까? 용돈 먼저 채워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51,000원 저축한 것도 적어줘야 되니까 정신이 없다. 또 이러네요, 제가. <laughs> 51,000원. 친정저축 10,000원, 시댁저축 10,000원, 휴가저축 30,000원, 위시저축 1,000원. 예, 이렇게 51,000원을 해줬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용돈을 채워볼게요. 용돈을 또 다 썼던 것 같아요. 다 썼나? 다 썼어요. 용돈을 얼마로 잡을까요? 평소처럼 20,000원으로 잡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15,000원. 이렇게 다 이렇게 용돈으로 잡아줄게요. 월요일 날 1,000원, 화요일에 3,000원, 수요일 날 4,000원, 목요일날, 목요일이 좀 제일 힘드니까 5,000원 넣어줄게요. 수, 목이 좀 힘들더라고요. 금요일날, 오늘이죠? 오늘은 2,000원만 이따가 쓸 수도 있고, 토요일은 3,000원. 아니야. 토요일 3,000원. 제가 내일 그 리뷰 체험단 그거 하려고 그 신도시 쪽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3,000원은 부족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일요일 2,000원 이렇게 용돈을 짜줬고요. 아, 이렇게 적어줘야지. 오늘이 1월 12일인가요? 오늘 1월 12일이구나. <clears throat> 근데 밀리의 서재가 왜 안 나왔지? 네, 이렇게 해줬고요. <clears throat> 생활비 예산은 18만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18만 원 맞아요. <laughs> 누가 저한테 댓글을 다셨는데 답답하다고 <laughs> 그러시길래 좀 안 답답하게 해보고 싶은데 제 성격이라서 잘 안 되네요. <laughs> 답답해도 답답한 재미로 봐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네. 바인더는 저는 3개 정도만 있어도 충분한 것 같더라고요. 공과금이 이번에 9만 원 가까이 나와서 공과금을 먼저 좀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만 원을 채워줄게요. 공과금에 10만 원. 너무 큰 돈이 빠져나가서 전기세가 왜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전기난로를 많이 틀어서 그런가? 저번에도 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laughs> 통신에 인스 모바일 통신 아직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10,000원 넣어주고, 교통비는 패스해주고, 밀리의 서재도 10,000원 해줄게요. 소설이 패스. 성당 10,000원. 솔직히 아깝다는 생각이 살짝 들긴 했는데 <laughs> 스쳐 지나갔지만 <laughs> 솔직한 마음으로는 그렇지만 그래도 내주겠습니다. 마트는 제가 먹을 거를 좀 사놨거든요. 마트를 2만 원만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외식 비용을 3만 원 좀 넉넉하게 잡아주겠습니다. 생필품은 돈이 약간 부족한데 건강, 맞아, 이것도 넣어야 되는데 예산을 잘못 짰어. 어떡해. 그러면은 외식 비용을 패스하고, 왜냐면 이게 초음파 검사를 해야 되는데 제가 내과 결과가 안 좋게 나와서 그게 4, 5만 원 나온다고 했거든요. 이거를 다 빼주고 건강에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이 공과금을 9만 원 이거를 이번 주에 꼭 안 내도 되거든요. 다음 주에 내도 돼서 이거를 좀 분배를 해주겠습니다. 마트 2만 원, 외식 3만 원, 생필품 10,000원, 건강 넣어줬고, 미용 패스하고, 경조사. 경조사도 경조사 시아버님 그거거든요. 생신이 지났는데 그래도 이렇게 뒤늦게라도 챙겨드려야 될 것 같아서 3만 원? 3만 원이면 충분하려나? 4만 원 넣어줄게요. 혹시 모르니까.
사실 이거는 시댁 친정 거기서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마쳤습니다. 예산은 항상 빠르게 짜버리게 돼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몰라도. 그러면은 손소독제를 해주겠습니다. 이거 팔찌 제가 만든 건데 예쁘지 않나요? <laughs> 이게 문스톤 원석이랑 무슨 피치 로도나이트인가? 그 원석으로 은구슬이랑 같이 해서 만들었어요. 이렇게 손소독을 해주고요. 많이 나올까봐 되게 조심해서 짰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예산도 모두 다 짜졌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조만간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